세 시간 삼십 분 동안 총 이십칠 곡을 연주했다. 정규 일 집부터 미니 육 집까지 꽉 채운 setlist를 선사했다. 헤비메탈, 록 발라드를 다채롭게 넘나들며 록 spirit을 끌 칠 개월 만에 같은 무대에 다시 올랐다. 그 사이 연주는 더 강렬해졌다. 공연장 바닥이 울릴 정도였다. 빌런즈, 팬덤명, 도 힘을 보탰다. 이들의 떼창이 화력을 두 배 끌어올렸다. 엑스디너리 히어로즈가 지난 오 일 서울 송파구 올림픽공원 올림픽홀에서 두 번째 월드투어 Beautiful Mind, Beautiful Mind를 열었다. 디스패치가 사 일차 공연을 확인했다. 엑스디너리 히어로즈의 성장한 음악성이 돋보였다. 주영과 정수가 폭발적인 고음으로 록 에너지를 발산했다. 건일은 폭주하듯 드럼 페달을 마침표 조질 더 랍스타에선 한층 더 분위기가 달아올랐다. 관객들이 환호성을 내질렀다. 건일은 이번 앨범 수록곡 중 선호도 일 위를 차지한 곡이라 설 Sucker Punch는 건일의 독주가 인상적이었다. 드럼스틱 하나로 빌런즈를 조종했다. 그가 Hey 라고 외치니 빌런즈들이 Hey 로 마침표 플루트가 울려 퍼지자 응원봉이 푸른 빛으로 바뀌었다. 은하수를 연상케 하는 파란 물결이 관객석을 에워쌌다. 빌런즈가 반주도 없이 떼창을 마음이 따뜻해지는 setlist도 있었다. 꿈을 꾸는 소녀는 잔잔한 멜로디와 서정적인 가사가 특징인 마침표 언제 들어도 언제 연주해도 가슴이 따뜻해지는 곡이에요. 빌런즈가 항상 힘들지 않았으면 좋겠고 위로가 됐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연주했습니다. 라이브 퍼포먼스가 계속됐다. 이들은 Money Ball, Break the Break를 가창했다. 가수 윤도현이 피처링한 Instead를 통해서는 짜릿함을 선사했다. 공연의 끝이 다가올수록 열기가 절정에 다다랐다. 곳곳에서 거친 헤드뱅잉을 볼 수 있었다. 멤버들 역시 무대를 온전히 즐기는 마침표 총 삼 번의 앵앵앵콜 무대를 소화했다. 엑스디너리 히어로즈는 마지막 공연 아쉬움을 달래듯 팬들과 적극적으로 소통했다. Beautiful Life를 한 번 더 불렀다. 이들은 빌런즈에게 더 가까이 다가갔다. 플로어와 일 층, 이 층 사이를 전력 질주했다. 손뼉을 마주치고 눈을 맞추며 인사했. 왜 이렇게 시간이 빠른지 모르겠어요. 사 일 한다고 얘기를 들었을 때 되게 길 줄 알았는데 지나고 보니 짧게 마침표 이들은 데뷔 후 공연장 규모를 꾸준하게 키워왔다. 지난해 십일월 리브 앤드 폴로 올림픽홀에 입성했다. 삼 일 연속 공연을 펼쳤다. 마침표 이번 투어에선 일 위를 추가, 사 일간 무대의 첫 번째 콘서트보다 좌석을 세 배 정도 더 채워주셨습니다. 처음 조명이 켜졌을 때 너무 수많은 머리가 보였는데 마음이 찡하게 울렸습니다. 이 팀에 있는 게 너무 행복해요. 이번 콘서트는 전회차 전석 매진을 이뤘다. 국내 단독 공연으로는 칠 연속 기록이다. 멤버들은 고마운 마음을 열정적인 무대로 마침표 끊임없는 성장을 기약했다. 정수는 앞으로 있을 콘서트마다 최고의 기억, 내일을 살아가는 동기를 선물해드릴 수 있는 가수가 되겠다고 약속했다. 한편 엑스디너리 히어로즈는 오는 십칠 일 방콕에서 월드투어 열기를 이어간다.
올 여름 미국 대규모 뮤직 페스티벌 롤라팔루자 시카고 무대도 앞.